오늘은 이성부의 봄이라는 시를 공부해 볼 건데요. 여러분, 이성부 시인은요, 대표적인 어떤 민중시를 썼던 시인이에요. 여러분, 민중시라는 건요, 우리나라의 이제 역사적으로 민주화 운동 시대에 이제 민중과 관련된 시를 썼던 시인들을, 그리고 그런 작품들을 민중시라고 합니다. 그럼 이 시도 당연히 그런 어떤 반영론적인 키워드로 읽어줘야겠죠. 자, 여러분, 시 한번 읽고 본인이 한번 고민해보고 선생님하고 한번 또 해석을 해봅시다. 자, 한번 읽어보고 왔을 거라 생각하고 시작해 볼게요. 제목은 봄입니다. 그럼 우리는 시적 대상인 봄에 대해서 화자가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한번 귀 기울여 봐야겠네요. 기다리지 않아도 오고 기다림마저 잃었을 때에도 너는 온다. 자, 여러분, 이때 이 너라는 건 누구겠어요? 그쵸? 제목이 뭡니까? 봄이죠. 그럼 봄을 너라고 표현했네요. 의인법이죠. 여러분, 너라는 말은요, 인칭 대명사예요. 사람을 칭하는 대명사이니까 봄을 사람처럼 칭하고 있으니까 의인법인 거죠. 근데 여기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기다리지 않아도 오고요. 기다림마저 잃었을 때도 너는 온대요. 왜요? 봄이 오는 것은 당연한 일인 거죠. 왜 당연한 일일까요? 그쵸, 여러분? 지구가 계속 공전을 하고 계속 우리의 시간은 흐르고 계절이 바뀌는 거는 자연의 섭리니까요. 그쵸? 봄이 오는 건 너무 당연한 일. 여러분, 이때 당연하다라는 걸 우리가 당위성이라고도 말을 할 수 있겠죠. 당위성이 있는 이유는 자연의 섭리 때문이죠. 기다림마저 잃었다. 그리고 우리가 기다리지도 못하는 그런 순간은 당연히 어떤 부정적인 시련과 고난의 시기처럼 해석할 수 있겠죠. 어디 뻘밭 구석이거나 썩은 물 웅덩이 같은 데를 기웃거리다가 한눈 좀 팔고 싸움도 한판 하고 지쳐 나자빠져 있거나. 자, 여러분, 이런 것들은 다 지금 좀 부정적인 상황을 묘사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봄이 오지 못했던 어떤 부정적인 이유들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걸 여러분 우리가 시대적인 키워드로 읽으면은 당연히 어떻게 해석할 수 있겠어요? 그쵸? 어떤 정권의 부당함 이런 식으로도 해석을 가능하겠죠. 반영론적인 관점에서. 다급한 사연 듣고 달려간 바람이 흔들어 깨우면 눈 부비며 너는 더디게 온다. 자, 그럼 여기 보면요. 이거는 다 봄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그리고 바람도 봄을 깨우러 간대요. 그럼 이런 것도 여러분 다 의인법이죠. 뭐 바람이 봄을 깨우러 가고 이런 거 다 이성이 있는 것처럼 표현이 돼 있잖아요. 그렇죠? 더디게 더디게 마침내 올 것이 온다. 자, 여러분 이런 표현도요. 마침내 올 것, 당연히 올 것 이런 게 바로 자연의 섭리에 기대는 당위성인 거죠.
너를 보면 눈부셔 일어나 맞이할 수가 없다. 자, 여러분, 눈이 부시다라는 어떤 긍정적인 시어를 쓰고 있죠. 즉, 이 시에서 너라는 봄은 긍정의 키워드가 확실하죠. 근데 나는 일어나 맞이할 수가 없대요. 왜요? 너무 감격스러워서라는 거죠. 입을 열어 외치지만 소리는 굳어 나는 아무것도 미리 알릴 수가 없다. 가까스로 두 팔을 벌려 껴안아 보는 너, 너는 누구예요? 봄이죠. 계속 의인화죠. 먼 데서 이기고 돌아온 사람아 라고 여러분 부르고 있죠. 무언가를 부르는 건 돈호법. 돈호법은 영탄법에 속합니다. 근데 사실 이때 이 사람은 이제 봄을 칭하는 거죠. 그렇죠? 자, 먼 데서 무엇을 이기고 돌아와요? 그렇죠, 여러분. 봄은요, 겨울을 이겨야 올 수 있는 존재잖아요. 이 겨울은 춥고, 그쵸? 차갑고 이런 시린 계절이라고 해서 어떤 부정의 시대라고 우리가 또 반영론적으로 해석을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이렇게 돌아온 봄을요, 지금 부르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도 돈호법이죠. 너 이러면 부르는 거잖아요. 그쵸? 영탄법이 들어있고요. 그렇게 마침내 돌아온 봄에 대해서 이 사람은 예찬적 태도를 보이고 있는 거 알 수 있겠죠. 너가 드디어 돌아왔구나라는 어떤 감격, 감동 이런 걸 표현하는 거죠. 자, 여러분, 쌤이 아까 말한 것처럼 이 시는 어떤 그런 부정적인 시대상을 넣어서 해석을 할 수 있다라고 했었죠. 그럼 당연히 여러분 이 시의 제재는요, 봄이죠. 제목이 봄이잖아요. 그쵸? 자, 그랬을 때 이 시는 봄을 기다리고 있죠. 봄에 대한 기다림. 근데 여러분 이거를 반영론적으로 시대적인 상황을 넣어서 읽다 보면은 어떤 긍정적 시대의 도래에 대한 기다림, 바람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자, 여러분 이 작품은 일단 봄을 의인화하고 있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요. 어떤 계절의 순환은 자연의 섭리상 당연하죠. 자연의 섭리에 의한 당위성에 기대어 봄은 분명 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정리하면 좋을게요. 이런 게 단정적인 어조예요. 단정적이다라는 거는 딱 결론 내리듯이 얘기한다라는 거죠. 너는 온다 이런 것들, 그렇죠? 넌 무조건 온다. 올 것이 온다 이런 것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나는 봄이 온다는 걸 당연히 믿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단정적 어조, 단정적 진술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시는요, 희망적이고요. 이런 부정의 시대를 견디면 새로운 긍정적인 게 온다라는 점에서 의지적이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시대 현실에 참여하는 성격을 띤 시를 현실 참여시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네요. 다시 한번 읽어보고 어려운 건 없는지 고민해보고 질문할 거 정리해서 질문하면 좋을 것 같아요.